사실 이 공간을 보면 엘든링 DLC에 트리나의 그 거기 같아. 트리나 제일 깊숙한 데 들어간 그곳. 거기다가 이렇게 액체가 꿍얼꿍얼꿍얼꿍얼 올라오니까 그게 더 연상되기도 하고. 수렁의 기사. 요 실루엣은 또 팔란의 기사스럽기도 하고 약간 엘드리치 같기도 하고. 이거는 방수 코팅을 한 건가? 발수 코팅? <laughs> 그런 건가? 근데 전통적으로 이런 색깔은 약간 푸른 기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건 수면이거든? 요런 가스는 약간 수면 같기도 하고, 근데 완전히 하얀 쪽이어야 더 수면에 연상되는데, 거기다 이 기괴하고 얇고 긴 이 혓바닥. 요거 엘든링에서 당한 느낌이야, 요렇게. <laughs> 붙잡히고 이거. 그래서 이 소울류 느낌이 많이 나는 거지. 몬헌 느낌은 좀 덜하고. 왜냐면 이제 그 소울의 기풍이라고 해야 되나? 팔다리를 얇고 길게 만들잖아. 머리 조그맣게 만들고. 그런 기풍이 약간 느껴져서 그래. 이게 약간 길쭉길쭉해서 몸뚱아리는 좀 두껍고. 근데 얘는 요즘 밈에 절여져서 그런가? 손이 젓가락 두 개잖아. 이거 유비빔 씨는 아니겠지? <laughs> 아닐 거야. 그리고 이거 봤을 때 어떤 사람들은 이슈 알다가 떠오른다. 약간 들긴 들어. 그리고 딱 보면 그냥 불교계에서 나무 조각상 같은 느낌이 들거든. 근데 또 반질반질거린단 말이야. 이건 뭐지? 그래서 이질감이 많이 드는 거야. 뭔가 낯설고. 뭐지 이건 도대체 정체가 뭐지? 연상이 안 되는 거지. <laughs> 윤기는 돌고. 이거 봐, 윤기가 잔뜩 돌잖아. 반짝반짝. 그리고 잘 보면 이 실루엣만 보면은 라장 자세야. 그래서 이게 아수종인 거야. <laughs> 라장 처음 등장할 때 요렇게 등장하잖아. 근데 얼굴은 원숭이가 아니야. 그 개코 원숭이인가 싶기도 하고. 이마에도 뭐 박아놨어 심지어. 그래서 약간 종교적 느낌도 드는 것 같아. 많은 사람들이 종교적인 느낌이 든다라는 얘기도 하더라고. 이건 확실히 뭔가 불꽃을 형상화하고 싶어서 이렇게 디자인한 것 같아. 그리고 이 자세, 이 헬창 자세, 난 이게 좀 어색하거든. <laughs> 그리고 얼굴이 원숭이 얼굴이 아니라 사자 얼굴이야. 놀랍게도 라장은 사자입니다. <laughs> 금사자예요. 꼬리가 이렇게 크잖아. 이만하잖아. 아마 그래서 그런 거 아닌가. 뭐가 이렇게 낯설지. 근데 여기서 이렇게 매달려 있는 이 자세. 이거 막 약간 쿵푸 팬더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이제 예습성. 땅에 있는 용암을 퍼올려서 가슴에 바르면 몸이 과열된다. 몬헌에는 프론티어 계열이긴 한데 보장이라고 있어요. 보장. 불사자, 보장. 뿔 좀 꺾고 불 발라놓고. <laughs> 얘인가? 꼬리도 두꺼운 게. 보장. 이런 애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요 부분만 이렇게 강조하잖아. 불이 안 붙는다고. 그래서 더 사자 같기도 해. 나머지가 갈기처럼 보여서. 요 주먹 모양 있잖아. 요런 거. 요거는 라장의 주먹이 맞아. 손만 보면 이제 원숭이의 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근데 얼굴을 보면은 아, 뭔가 이 마영전에서 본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야. <laughs> 약간 그런 건가? 세대 교체가 좀 일어나고 있는 건가? 몬헌 개발팀에서. 망전 누구 떠오르는 게 없다고? 난 마영전을 안 해서. 그냥 그런 풍인 것 같다고 약간. 얼마 전에 플레이했던 저 우공 느낌이 많이 나긴 하는데 사실. 얘 있잖아. 약간 이런 느낌도 좀 나고. 그래서 보면은 또 약간 늑대 같은 얼굴을 갖고 있잖아. 근데 이게 암수 구분이 없는 것 같아. 똑같이 생긴 거 보면. 등만 색깔이 좀 어두워. 뭘까 이게? 뿔이 자라는 건가 등에서? 이것도 뭔가 야옹이 땅콩 같기도 하고. 거기다 약간 모르겠어. 이런 벽이 이렇게 꽉 나오는 이런 거를 이제 소울류에서 당해서 그런지 몰라도 <laughs> 꽝꽝 찍히고 막 짜부대고 막 이런 거를. 거기다가 이제 여기서 입고 있는 갑옷마저도 약간 그 중세기사 같은 컨셉이잖아. 빨간색으로 강조도 좀 해놓고. 요 장면은 몬헌이 맞아. <laughs> 너무나도 몬헌이야. 이 장난스러운 무기. 약간 바보 같고 유머 섞인 무기. 아, 여기에 이렇게 와이어가 연결돼 있네. 액체를 주입시킬 수 있는. 뭔가 역병의사 같은 컨셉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러면 이건 상태 이상 컨셉이 맞는 것 같거든. 수면가스인가 진짜? 나오는 가스가 파란 게? 아니면 우리가 뭐 듣도 보도 못한 그런 걸지도 모르지. 오, 여기 등에도 다 꼽혀 있어 이렇게. 예, 사람들이 이걸 재가동시켜 보려다가 된 장면. 그리고 등장하는 촉수. 여기까지만 보면 이제 로스트 가로아의 추억이 이제 새록새록. 오스트 가로아였나? 이제 문어 크툴루 향이 나잖아. <laughs> 얘들이 노리고 그냥 여기 컨셉은 크툴루스럽게 간 것 같아. 좀 더 기괴하고 그런 쪽으로. 거기에 이제 중동 한 스푼. <laughs> 근데 이제 문어도 어느 정도 이해는 돼. 왜냐면 검은 액체들이 바닥에 즐비했거든. 약간 먹물이랑도 이렇게 좀 이어볼 수 있지 않나. 억지로 막 끼워 맞추는 거지 뭐.
いいものを作りたかっただけなのに。
오, 이뻐. 아, 여기, 아, 촉수물이라 그런가? 입이 좀 그래. 이렇게 생겼네요. 아무튼. <laughs> 이건 무슨 종이라고 해야 되냐? 종도 안 알려줬잖아 심지어. 이 눈깔인가 봐. 이게 몸통이네 그러면. 그지? 이게 몸통이고 몸통에서 이 주댕이를 꺼내네. 똥꼬라고 해야 되나? 똥인가 그러면 이거? 여기에 스르르르르 올라오잖아 이게. 요 똥꼬를 가져오려고. 아, 이건 좀 하는 표정인데. <laughs> 뿌! 측면으로 이걸 액체를 분사하는 거네. 이렇게 끌어다 쓰는 거 보면. 그리고 아수종에 아가 어금니? 어금니 아자거든? 어금니 짐승이야 아수종은. 그래서 근본인 이제 판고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건데 곰골경 나오고 뭐 그러면서 이제 어금니는 무슨 이렇게 된 거지 뭐.
<laughs> 아수종은 그래서 이제 종의 짬통인 걸로 많은 해석들이 은근히 있는데 아예 공통점이 없어. 코끼리도 있고 멧돼지도 있고 고릴라도 있고 곰도 있어. 그냥 짬통이야. <laughs> 그래서 여기는 약간 생태 환경보다는 그냥 여기 테마에 맞게 그렇게 몬스터를 디자인한 것 같아. 불꽃 모양만 이쁘면 됐지 뭐 하면서. 이게 참 그래, 댓글 중에 누가 이제 뭐지? 얘네가 왜 이 생태계에 사는지 약간 그게 잘 와닿지 않는다, 부족하다 이런 댓글도 있는데 거기다가 이게 무슨 디스커버리냐고, 이거 게임일 뿐이라고 막 버프바론 왜 돌아다니냐 <laughs> 어울리지도 않는데 왜. 그거는 이치하라가 똥을 싼 거고, 버프바로 맨 처음에 컷신 등장할 때 설산에서 등장하잖아. 그리고 모노는 역대 시리즈 몬스터 막 그 생태 영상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걸 장점으로 삼는 게임이 이거야. 심지어 데모판에서 생태 환경 관찰해 주십시오 하고 부탁까지 했어. 애초에 이렇게 생태 같은 영상을 주면서 이 몬스터를 굉장히 관찰을 하게 만들잖아. 이 부위는 어떤 특징을 반영한 걸까? 얘만 봐도 이 부위가 부풀어 올랐네? 이 안에 무슨 가스가 들어갈까? 이런 흥미로운 상상이 일어나잖아. 관찰해보고 싶은데? 하고. 근데 얘네들이 아주 고맙게도 땅바닥에다가 똥꼬 박고 이렇게 바람 뿜는 걸 보여줬단 말이야. 그래서 아, 여기 이렇게 막 가스들이 막 이렇게 뿜뿜 뿜어져 나오잖아. 가지고 아, 이 지역이 화강암처럼 지하에 구멍이 많이 뚫려 있구나. 그래가지고 그걸 활용한 이 가스 주입기 뿌 하면 그 구멍들에서 바람이 푸슛 푸슛 녹인 금속을 여기다가 발라서 이렇게 된 거다. 이게 닿나? 아무튼 뭐 나중에 컷신, 전용 컷신? 그걸 보면서 좀 흥미로운, 아, 이래서 이랬구나. 약간 나는 그 안자나프의 날개가 왜 이렇게 병신 같지? 아, 저게 방열판이구나 하는 그 아하! 병신 같지만 재밌어! <laughs> 난 그게 좋아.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근데 여기서도 둘만 잡고 있는 거 보면 둘이 짝으로 다니는 게 맞나 봐. 게인가 봐. 동물들 사이의 동성애는 흔하다. 자세히 알고 싶지 않아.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 이 이미지에서도 주먹을 보면 라장이야. 얼굴은 그냥 사자 얼굴 같은데. 원숭이 얼굴은 아닌 것 같고 확실히. 등을 감싸듯이 발달된 갑각이 특징적인 아수종이다. 등이 단단하다는 얘기겠지 그러면? 이 등을 얘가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할까? 약간 이런 흥미로운 생각들이 잘 감이 안 잡힌다. 꼬리로 등을 문지른다? 이렇게 붓질하듯이 녹여서. 그거 굉장히 설득력이 있는데? 용암을 등에 바르고 거꾸로 매달렸다? 그건가? 여기 구멍들 뽕뽕 뚫려 있는 거 보여? 이걸로 흡입을 하는 걸까? 배기를 하는 걸까? 배기인가? 아, 근데 얘는 딱 봐도 이 꼬리 요 끝으로 주입시킬 것 같잖아, 가스를. 주입형인 것 같아. 이건 흡기구 같고 나는.
그러네. 얘는 하얀 그림자라는 이름을 붙여줬고 얘는 검은 불꽃이란 별명이 있네. 우리 우쭈쭈나는 별명이 없는데. 레다우도 그렇고. 아, 그럼 알슈베르도는 이름이 3개네. 절멸종, 하얀 그림자, 쇠인룡, 알슈베르도. 머리 터지겠네. <laughs> 아니, 왠지 마영전에 나올 것 같은데. 마영전 보스. 아이, 존나 옛날 게임이긴 하구나. 잘못 생각했습니다. 오, 약간 요런 느낌. 오, 약간 요런 느낌. 오, 약간 요런 느낌. 뭔 느낌인지 알겠지, 이제. 이마에 뭐 박아놓고 이렇게 약간, 어? 오, 약간 요런 느낌. 맞네. 약간 요런 느낌. <laughs> 어이, 방어구도 여기 있네, 여기. 아까 본 방어구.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참, 이게 디자인할 때 참 아쉬운 점들은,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이 뭔지 이 불편하고 화려하기만 한 이 갑옷 같은 거 입혀놓고 무슨 실용성을 갖고 있는 걸까? 몬헌을 많이 하면 이런 게 불편해져. <laughs> 이거 왜 있는 거야? 이유가 있나? 병이야, 병. 이거 등 왜 있는 거야? 싸울 땐 이거 뜨거운 것도 아니고 그냥 맨주먹으로 싸우면서. <laughs> 과시용인가? 교미를 위할, 아, 이렇게 화려한 거는 짝짓기의 그 과시용이다? 매우 일리가 있어. 역시 이 집단 지성과 함께 하니까 아, 그래서 얘가 얘를 때린 건가? 서로 견제하느라? 얘가 얘 보고 있잖아. 둘이 안 친하네. 게이가 아니었어. 서로 알파 싸움하는 거였네. 아, 그런가? 그럼 알파는 이 등딱지가 더 큰가? 나중에 DLC로 암놈 내주나? 주홍빛 숲에 서식하는 협각종. 복부를 펼친 모습이 커다란 꽃송이처럼 보이기에 자화지주라고 불린다. 오호, 이거 또박또박 읽어야 되는구만. 자화지주라고 불린다. 빨리 읽지 마. 자화지주? 아차, 아차, 아차라칸.